저는 김정은이 부대에 왔다면 저 새끼 왜 왔지?
어.
할 거예요, 저는.
어. <laughs> 응.
네. 그런데 다른 놈들 다 뛰어나가는데 저 팔짱 끼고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죽지.
그러면 야, 정치범 수용소 자리만 너 갈래? 뭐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만세도 불러주고 뭐 이래야 그 땅에서 그래도 지혜롭게 살아가는 거죠.
어. 어떤 친구들은 만세가 정말 좋아서 만세가 아니라 제발 좀 내 배를 채워달라오 이 소리래요. <laughs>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무튼 그러면은 또 북한군에 있을 때 옛날이랑 지금이랑 우리 국군에 대한 교육을 늘 시킨다고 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시킵니까?
네. 네. 하죠. 예전에는 저게 남조선 괴뢰군은 그냥 뭐 허수아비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연평도 포격전 이후에 녹화 편집물이 나왔어요.
응. 어. 아. 어떻게?
네.
어.
남조선 괴뢰군은 우리의 주적이다. 그게 딱 녹화 편집물이 나왔거든요.
아.
근데 그걸 다 보여주는데 아, 쫄한 거예요.
어.
제가 그걸 보고.
왜?
저 주변에는 다 비들비들한데 아이들이 거기에 티비에 나오는 남조선 군인들은 위장 크림 딱 바르고 아 그냥 다 저희 부대를 전멸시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나오는 거예요.
어. 아. 어. 위압감이 드네.
위압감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녹화 편집을 회, 없앴어요.
아, 처음에 보다가.
네. 그래서 없앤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없어졌어요.
아.
네.
그러면은 그 연평도 폭격에 대한 그런 소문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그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북한 군인들이.
그 연평도 할 때 그러죠. 아주 이렇게 영양실조 만난 애들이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 나가는 애들이 포탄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오륙십 킬로그램짜리 막 그걸 들고 막 그냥 날랐대요.
응. 응.
날아다녔대요. 아, 뻥이 어디 그 오십, 사십 킬로그램가 어떻게 오십 킬로그램를 들고 날아다녀요.
헛소리지 뭐.
배고파 죽겠는데. <laughs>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짜리가 오십 킬로그램짜리 폭탄을 들고 날기는 힘들죠.
네.
어.
아, 뭐 그랬대요.
어.
이러면서 평양에다가 걔네를 나중에 평양에다 딱 이걸 했어요.
어.
초대를 해가지고 걔네 휴식 좀 줘라.
어, 어. 아.
김정은이 딱 그런 거예요.
어.
근데 교육 자료에 그게 있거든요.
음.
몸무게가 하루에 어떤 놈은 한 킬로그램씩, 일 킬로그램씩 불었다는지.
평양에서 잘 먹이니까.
잘 먹이고 잘 재우고 하니까. 그래서 그게 저도 북한에서 뭐 의학이나 뭐 이런, 이런 걸 배우진 않았지만 머릿속으로 계산해 보니까 어떻게 하루에 일 킬로그램 어떻게 그렇게 불 수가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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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체, 체중이?
그치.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고생을 했으면 몸무게가 불기는 불거든요.
음. 음.
처음에는 부어요, 얼굴이. 네.
그치. 잘 먹으면 처음에는 영양실조에서 부었다가 부은 게 또 그대로 잘 먹으면 살이 되거든요.
네. 네.
어.
그렇게 이제 그런 정도로 고생을 그렇게 한 거죠. 네. 그러면서 야, 우리 이겼다. 뭐 그러는데 그게 과연 이겼다고, 이겼다고 하죠.
근데 이겼다라고 소문났어요? 그때? 그때 많이 죽었다라고 얘기 들었는데.
아, 북한에서는 이겼다고 하죠. 아니, 아니 원수님의 영도 밑에 이겼다고 하지.
그치, 이겼다 하겠지.
어디, 저, 저도 졌다고 어떻게 해요.
<laughs> 저도 이겼다 해야지.
네. 네, 저도 이겼다고 해야지. 저도.
그래서 한국에, 제 음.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느끼는 게 그거예요.
음.
우리 대한민국은 언론에서 다 진실을 다, 예, 까발키잖아요.
그치. 응, 응, 맞아.
그러니까 뭐 다 누구나 다 알잖아요.
응.
전지 이견지 그냥 감출 수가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북한은 노동당에서 야, 그거 이겼다고 해.
어.
뭐 그러면 다 이긴 거죠, 그냥. 예, 칠이칠도 이긴 거고 전승절이고 개 잡아먹고 하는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렇지.
네.
아, 그러면은 북한에 있을 때부터 우리 성현 씨는 많이 좀 다른 군인들보다, 다른 친구들보다 보다 깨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또 그쪽에서 예전에 우리가 살 때랑 보면은 국제 소식, 세계 소식 하면서 뭐 티비로 좀 보여주다가 또 티비는 그걸 보고 사람들, 어, 저렇게 잘 사나?
네. 네. 네.
한국이 못 산다더니 폭동을 하는 사람 저렇게 잘 입나?
네.
라는 그런 또 동요가 일어나니까 나중에는 신문에 이렇게 글로 남기고 했는데 봤죠?
네. 네, 네. 아, 그렇죠.
음,
저는 뭐 노동당 신문은 뭐 그냥 그 사설 안 보거든요.
음, 음,
아, 완전 골 때리거든요.
음.
어, 안 봐요. 근데 뒤에 국제 소식은 좀 볼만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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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대한민국 소식을 딱딱 거기 실어요. 그러면 그게 저에게는 뭐 외부 소식을 접할 수 있는, 네, 기회죠.
기회죠. 어, 음,
거기 그런 소식이 있는 거예요. 남조선 서울 종로구에서 어느 동네에서 정전이 한 삼 일 동안 됐는데, 아, 주민들이 나와가지고 난리 부르스를 떨었다는 거예요.
음, 어,
어, 그래서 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주변의 민가들은 어.
어, 어.
일 년에 전기가 삼 일 안 오는 데도 많거든요. 아, 전기가 삼 일도 안 오는데 저기는 삼 일 안 온 거 가지고 이렇게 데모를 했다고 하니까,
그치. 일 년에 삼 일도 안 오는 북한인 마을이 많은데, 어, 어, 그렇지.
네, 그건데 아무 소리 안 하고 살잖아요. 근데 서울에서는 그, 이걸 했대요. 그래서 그러면 전기가 삼백육십오 일 온다는 소린가?
그렇지.
네.
어,
어, 그러니까 삼 일 안 온 거 가지고 이거 할 거잖아요.
어, 데모.
네.
어,
아, 저기 전기가 잘 오네.
어.
이런 걸 알게 됐었죠.
아, 그거를 비판적으로 북한 당국에서는 내보냈는데 똑똑한 사람들은 이 내용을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아, 그러게요. 아마 그렇게 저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꽤, 꽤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네, 표현을 안 할 뿐이지.
어.
그리고 또 제가 넘어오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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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네. 근데 광화문에서 촛불 시위를 하고 대통령을 감옥에 보냈다는 거예요.
그치. 어, 그랬어요. 음, 음.
아, 대통령을 누가 감옥 보냈지? 아니, 암만 생각해봐도 김정은을 감옥 보낼 그럴 사람이 없고 그럴 시스템이 아닌데, 어, 남조선 대통령이면 최고의 위치겠는데 누가 감옥 보냈을까?
없죠. 어, 어. 그치. 어.
아니, 수수께끼가 풀리질 않는 거예요, 이게.
아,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아, 한국은 이런 사회였구나, 이런 걸 알았죠.
아, 아. 대통령 위에 국민이 있습니다.
네.
예.
어, 대통령이 헌법 밑에서 헌법에 준해서 하다 보니까 뭔가 그에 어긋나는 일을 하면 뭐 보내겠다 뭐 이런 거 갈 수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북한은 <clears throat> 헌법보다 더 높은 게 당규약, 그리고 십 대 원칙, 그 위에 있는 게 김, 김정은 씨가 말하는 에?
그쵸. 예. 정리. 어, 어,
뭐같이 그 교시 이거다 보니까 네.
어, 어. 그 인간은 김정은 씨도 아까워요. <laughs>
아, 뭐 김정은 씨라고 합시다. 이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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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 중립을 지켜야지, 김정은 씨.
방송인 만큼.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이야기 너무 재밌게 잘하네요.
아, 그래요?
어, 어, <laughs> 어.
<laughs> 아, 제가 북한에 있었다면 지금쯤 아마 정치범 수용소에 가서 앉아 있을 거예요.
음, 음. 아, 저도 그랬을 거예요, 아마. <laughs>
<laughs> 아, 제가 친구들하고 뭐 군대 동기들이죠.
음, 음, 음.
동기들하고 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육이오 전쟁 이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아, 그렇지.
그죠? 근데 그 좀 순진하고 국뽕에 찬 애들은 그래요. 수령님께서 위대해가지고 저기 어, 서울을 삼 일 만에 해방하고 그죠.
이겼다! 응.
제가 그걸 가만히 듣다 보면 저도 모르게 반사가 돼요.
어, 그렇지.
뭐 무의식적으로. 야, 이 새끼야, 뭐 어떻게 먼저 때린 사람이 어떻게 넘어지냐.
어,
아, 우리가 먼저 쳤으니까 삼 일 만에 그 서울을 해방한 거지.
어.
아, 딱 이렇게 말을 해놓다 보면, 아이고, 내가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렇지. 응, 응.
어. 그리고 다시 정정을 해요. 아, 이거, 아, 이때 잘못 말했구나.
어,
어, 이거 내가 이렇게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북한에서 살았다면 정치범 수용소 지금쯤 아마 갔을 수도 있어요. 네.
정말 잘 오셨네요.
네.
그러면 또 요 북한에서의 또 궁금한 거.
네.
어, 김정은이가 우리 대한민국 왔다 갔잖아요.
네, 네.
그때 혹시 있었어요?
있었죠.
그때 북한 주민들이나 북한 군인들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아, 아주 주민들은 그렇죠.
어,
아, 이건 남북 관계가 그냥 어떻게 좀 어떻게 좋아지냐?
좋아진다.
아, 대통령도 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도 왔다고 하니까 그래서 뭐 기대도 있고 한데, 노동당 내부하고 그리고 북한 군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교육을 해요.
어, 어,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떤 교육을 했어요?
네. 사회에서 대화를 하든 협력을 하든 너네는 빠져. 어, 남조선 저자들은 무조건 무력으로 통일해야 되는 작자들이다.
어,
네. 이렇게 이야기해요. 무조건 무력 통일관이다.
아,
여기 제가 한국에 와서 어쩌다 보니까 김연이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 아, 있어요. 그 정신 좀 들랑말랑합니다.
네, 네.
음, 음.
그 들락날락 하는 게 아니고 그건 간첩이에요.
아, 그래요? 대놓고 간첩이에요?
네, 네. 그건 북한 노동당 정치, 북한에서 일하는 정치 지도원 백 명을 합친 것보다 북한에 더, 네, 네,
어. 그러네요. 그 여자의 영상이 북한을 들어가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상을, 아,
네. 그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북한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혼란을 야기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런 작자들이.
그쵸. 어,
그 작자들은 뭐 평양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북한 전반을 대표, 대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네. 뭐 이 주제가 진짜 뜬금없이 나가는데, 네.
아, 괜찮아요. 예, 예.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기서 북한에 대해서 아주 찬양하는 조로 말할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이 위대한 줄 알아야 돼요.
어, 어.
그 자들은.
<laughs> 그러니까.
네. 아, 북한이라면 어딜 그냥 그냥 감옥 가는 거죠.
아이, 그렇죠.
총살이죠, 그냥. 네.
그냥 씨를 말려버리죠.
네.
대대손손.
네.
그리고 제가 군대에 처음 입대했을 때, 입대했을 때 엄청 혼란스러웠던 시기가 있어요.
어. 왜요?
신병을 제가 일 년 받았거든요.
어, 어.
일 년 받는데 어느 날 사단 쪽에서 정치부에서 간부가 내려와가지고 강의를 해요.
어.
강의를 하는데 우리의 주적은 누구인가 하는 주제였어요.
어. 와.
네, 주제였는데 그때 그런 말을 해요.
음, 음.
야, 너네 해방하면 남조선 인민들 어떡할 거야?
음.
어? 이런 말을 해요.
뭐? 어.
근데 거기 다 과반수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신병이니까 딱 온 애들이거든요.
아, 그렇지. 음, 음, 음.
그 애들은 생각하는 그렇죠. 어, 남조선 인민들 해방하면 우리가 다 저 장군님 밑에서 다 잘 살아야죠?
음.
이러죠.
응, 그렇지.
네.
어.
근데 정치위원이 마지막에 딱 자기가 결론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저자들은 생각이 바뀌었다. 어? 저자들은 순수한 민족성이라는 걸 잃어먹고 돈밖에 모르는 자들이다.
어.
어떻게 장군님 밑 영도를 따르겠냐, 저자들이. 좀 니네 좀 생각해봐라. 어?
아.
그런 자들은 무자비하게 없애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반발심이 딱 그 대꾸는 못했지만 머릿속에서 그러면 해방은 왜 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다 죽일 것 같으면 해방은 왜 해?
그렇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때 뭐 지식이랑 뭐 여러 가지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아니지.
어. 그럼요.
그러면 해방은 왜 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그런 걸 제가 보면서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아.
북한은 통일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된다. 물론 도발이나 뭔가는 할 수 있겠지만 절대로 통일할 수는 없다.
음, 음.
통일을 한다고 해도 그 노동당은 김정은이 지도하는 한반도를 생각할 거잖아요.
어.
근데 그거를 북한은 감내할 수가 없다. 그래서 통일을 할 수가 없구나 하는 걸 제가 거기서 느꼈어요.
아.
네. 그때 아마 제가 열여덟 살, 열아홉 살쯤 됐을 때거든요.
아.
네. 근데 이런 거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또 이게 궁금한 질문이 있는데, 북, 본인이 있을 때 북한 군에서 반란, 뭐 아무튼 김씨 일가들을 반대하는 그런 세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쿠데타라든지 이런 게 일어날 뻔한 적은 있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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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봐요, 북한에서.
그렇죠.
네.
그렇긴 하죠. 음.
누구든, 누구든 간에 그런 생각은 할 거예요.
하지. 어.
네. 아, 이거 진짜 뒤집어 엎고 싶다.
어.
근데 본인 하나에서 끝난다면 별 문제겠지만 하죠?
하죠. 음, 음. 무조건 하죠.
무조건 하죠. 네.
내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하죠.
네.
어.
근데 모든 진짜 뭐 사돈의 팔촌까지 뭐 대한민국으로 북한에서 도망친 거하고 거기서 반란을 일으킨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음. 차원이 다르지. 어.
그러니까 그럴 생각을 못 하죠. 그리고 기득권에 올라가면 지켜야 될 게 많아요.
어.
또 자기 가족들 돌봐줘야지.
그렇지.
내가 굳이 뭐 앞장에 나서 가지고 뭐 성공할 확률도 진짜 없는 거.
어. 없는 거 가지고. 어.
네, 그걸 못 하는 거 용기가 안 나죠.
가지고 괜히 목숨 걸고 싸우지 않겠다.
네.
김정은 다 알거든요. 예, 걔, 쟤들이 노동당이 하고자 하는 원칙대로 일 안 한다는 거 다 알거든요.
아. 아.
근데 그냥 다 가만 놔둬요. 그냥 너가 비리로 해서 먹고 살아가는 거 내 다 눈 감아줄게.
아. 어. 어, 어, 어.
어. 그냥 너는 인민들 통제만 잘해.
그치.
관리만 잘해.
어, 그거죠.
네.
어.
그리고 북한도 나름 그 김정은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권력을 좀 분배했어요.
음. 음. 아하.
너네가 그 분배한 계선만 넘지 마라.
아.
이걸 넘으면 내가 널 없애겠지만 이 계선을 안 넘고 너가 뭘 해먹든 어.
어.
내가 거기 터치는 안 할게. 네.
아.
그러니까 너도 밑에 애들 잘 관리해. 네. 그 피라미드식으로 그냥 딱 해서 피라미드식인 거죠.
그렇죠.
네.
어. 내가 준 네 자리에서만큼 네가 그냥 알아서 먹으라네.
어, 네가 알아서 먹어.
이야.
거기에서 나, 너 넘겨다만 보지 마.
아.
이거죠.
아, 그러면은 김정은이 고모부를 막 죽였을 때 그때는 북한 군내에서 뭔가 달라질 거라는 뭐 어떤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네.
음.
그때 좀 충격이었어요.
그죠.
네. 아, 이렇게 대들 수도 있구나. 네.
아.
어, 이게, 그게 저는 장성택 나쁘다고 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북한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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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저런 사람들이 좀 많아야 되는데, 아, 이게 김정은 씨가 저를 보면 저 새끼 저거 이거 원래부터 머리가 썩었구나 하겠죠.
어.
네, 근데 합리적인 생각이죠, 그게.
어.
네. 사실 장성택 숙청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어졌어요.
음.
장성택이 중국하고 엄청 그걸 많이 했대요.
맞아요.
많이 하면서, 네, 탄캐고 뭐 이런 걸 중국에다 많이 팔아먹었다고는 하지만 그걸로 주, 북한 사람들이 나름 살았거든요.
무역 거래를. 음. 그치. 어, 어, 어. 그치. 어.
살았는데 그 모든 걸 장성택 숙청하면서 중국 라인을 대부분 정리를 했어요.
싹 잘라버렸죠.
네, 싹 잘라버렸는데 그때 탄광에서랑 애들이 그냥 힘들어가지고 군인들이 상당수 탄캐거든요.
음. 아, 군인들이?
네, 모든 어, 공병부대의 상당수 인원을 뚝 떼가지고 탄광에 다 내보냈어요.
어떡해.
네, 그런 친구들이 자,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그때는 그래도 나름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네, 밥이라도 제대로 먹었는데 아, 요즘에 힘들다 이러는 거예요.
어, 밥이라도 먹었는데.
네, 그러면서 장성택에 대해서 마냥 북한 사람들이 나쁘게 보진 않는다 하는 거죠.
아.